팰리스 거기에 뭐 그래. 어떤 애가 들어갔다더라, 누구랑 들어갔다더라 이거 다 소문나.
아.
근데 하물며 회사는 안 날까?
맞아, 맞아.
이 짐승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어떤 본능을 <laughs>
아니 아니 아니, 네가 남자냐고. 하나 둘 셋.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다들 화면빨이 좋더라. 어, 화면이 더 괜찮던데 나. 오빠 당근 원샷이겠죠?
왜요? 아, 오늘 뭐 건날 뭐 이런 컨셉 아니죠?
어. 아, 그러니까 오빠 봤을 때 검은 조직 같잖아, 약간.
아, 약간 불량연애 컨셉 아니죠? 오늘 저희 질문들이 이제 평상시 저희 회사 생활, 사회생활
그치.
어.
관련 질문들이어서 저희가 오늘 이렇게
회사 생활하면은 난 다 싫을 것 같아.
모두가?
일주일에 다섯 번을 봐야 되잖아. 난 너무 싫을 것 같아.
내 언니 살짝. 언니 약간 사회 부적응자 아니야, 그거는?
어, 약간 밑에 애들은 일 못해서 짜증나고 위에 애들은 일 시켜서 짜증나고 약간 이럴 것 같아. 나.
아, 나는 이런 사람이 진짜 최악일 것 같아, 같이 일할 때.
회사 근처 모텔 리뷰에 회사원 커플 많아요 라는 글이 있다면 더더욱 안 간다 vs 오히려 궁금하다.
어. 에이!
A!
B!
어, B,
B!
오히, 오히려 궁금하다?
B.
그 주변에서 그, 그 사람이 회사원인 걸 알고 어떤 사람이 쓴 거잖아. 그것도 그 호텔을 이용한 고객이.
왜냐면 회사원 뭐 옷을 입었을 수도 있고
어, 옷을
아.
점심시간에 잠깐? 약간 이런 느낌인 건가?
어? 어, 되게 효율적이다.
점심시간에 잠깐?
그 전에 오빠 그거 가능해?
너 오늘 좋다. 너 오늘 잘한다.
아, 약간 나는 회사원이 아니니까 궁금해, 그냥.
뭐가?
아, 왜냐면
목소리에 섹시가 왜 들어간 거야, 언니? 아, 되게 뭔가 교태스럽지 않았어?
아, 아 미안, 나 못 느꼈어.
A라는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어.
어, 어, 어.
근처에 제일 가까운 데가 이 모텔이 있어.
모텔에?
A 회사에서 많이 나오는 사람들이 여기 많이 가요. 막 이런, 이런 댓글이 많이 달렸어.
어. 에? 사원증을 못한 거야?
그러면은 나는 궁금해서 거기 갈 거야.
어? 아, 그러니까 남친이랑 가는 게 아니라 언니 혼자 약간 동태를 살피려고 하는 거구나.
남친이랑 가야지. 혼자 가면은 궁금해. 외롭지.
아니 근데 뭐 배달 먹으러 왔어?
너무 변태 아니야, 그런 거는.
뭐 그지 모텔을
배달 음식 먹으러 왔어?
아, 배달 음식 먹으러 간다고?
어, 배달 음식 먹으러 왔어.
배달 음식.
나, 나는 솔직히 신경이 안 쓰일 뿐더러 나는 저번에도 말했지만 당당할 것 같아.
맞아, 나도.
아, 여자친구의 입장 생각 안 해?
여자친구 나랑 비슷하겠지. 끼리끼리 만나니까.
아, 둘이 가는 거네, 그러면?
아,
그 구설수에 내가 오를 필요가 있나? 안 그래도 풀이 좁을 거 아니야. 그리고 그 풀이 좁은 데서 또 그 모텔 엄청 유명할 거야. 뭐 어떤 모텔로? 사내연애 뭐 종착지 뭐 이런 걸로. 사내연애도 뭐 아니거나 뭐 아니면 뭐 유부남도 아닌 정말 건전한 연애를 하고 있는데 갔다가 뭔가 구설수에 오를 수도 있잖아. 그런
그치 그치.
맞아.
장소에 갔다가
맞아.
학교 생활을 해봤잖아. 근데 학교만 해도 학교 앞에 얼마나 자취방이 많아. 근데 그것만 해도 소문이 그냥 나.
맞아.
팰리스 거기에 뭐 어떤 애가 들어갔다더라, 누구랑 들어갔다더라 이거 다 소문나.
그래, 그래.
맞아, 맞아.
근데 하물며 회사는 안 날까?
이 짐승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어떤 본능을 <laughs> 내가 이제 뭐 남친이랑 좋은 이제 러브타 좋은 시간을 어 좋은 시간을 보내고 집에 가보자 하고 딱 문을 열었어.
아니 아니 아니, 네가 남자냐고.
근데 동시에 옆에 방 문이 열리네. 어, 과장님.
과장님.
<laughs>
근데 거기서 결혼을 한 사람이야. 근데 다른 여자랑 나와.
아.
그럼 이거 얘기한다 안 한다? 난 얘기해.
나도 할래.
나 해.
나는 나의 익명성을 보장한 채로 얘기할 것 같아.
아.
잡지에서 한 글자씩 떼가지고 이렇게 <laughs> 부정.
성이 보장된다면 나도 얘기를 하는 건데 굳이 내가 나서서 얘기는 안 할 것 같아.
어.
중간에 껴있고 싶지 않아.
아, 나도.
그냥. 어, 어.
그치 그치.
바람을 피고 있는 상황이어서 서로 그냥 막 살자 됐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뭐 조정기간일 수도 있고 그거는 자세한 상황은 모르는 거니까.
응. 와, 그렇게 생각 못했네. 맞아. 불륜 자체는 어쨌든 불법이잖아.
그치.
불륜 자체가 합법은 아니잖아. 그렇기 때문에 나는 저, 저 자식을 본 거고, 내가 여기서 만약에
완전 잘못된 거지.
그래.
아, 눈 가리고 아웅 이렇게 하면은 난 다음날 일어날 때마다 어 불편해, 어 불편해, 뭔가 이럴 것 같다는 거지.
나 실제로 불륜을 목격한 적도 있어. 스무 살 넘어갈 때 잠깐 알바를 했었는데 근데 어떤 여자분이었는데 그분은 다른 지역에 이걸 하시는 분이래. 근데 어깨동무를 하는 거야.
아, 아, 쎄.
그래서 아 당연히 아내분이신 줄 알고 아 아내분 맞으시죠? 막 이렇게 했는데 자기들이 아 하면서 막 중간중간 뽀뽀하고 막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
어?
난 당연히 아내분인 줄 알았지.
어.
근데 거기 같이 일하는 친구들이 저분 아내분 따로 있다? 심지어 애기도 있어.
그러니까 왜 그러는 거냐고 남자들은.
어, 왜?
미안해.
회사 법카로 점심을 먹을 수 있다. 야호! 이만 원 내로 먹이라길래 지인이 하는 카페로 가서 매일 이만 원씩 법카로 긁었더니 매일 같은 곳에서 꽉 채워서 긁는 사람 처음 봤어요.
오.
이렇게 쓰시면 안 돼요. 앞으로 식대로 드리겠습니다. 라고 회계팀으로부터 한 소리를 들었다면, 자, A와 B 중 당신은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어? 왜 문제지? 하나, 둘, 셋. B!
이게 사회부정자 아닌가요?
유도리 있게 써야 된다. 하나, 둘, 셋. 아, 역시.
이만 원 내로 쓰라고 해서 이만 원 내로 썼는데 그게 무슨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럼 차라리 만 오천 원이라 얘기하던가.
그러니까.
법카로 이만 원으로 먹은다라는 거는 그러니까 열심히 일해줘 이런 약간 회사의 어떤 호의죠, 호의.
어. 그쵸.
나의 권리라기보다는 복지와 호의의 차원이기 때문에 내가 사회생활을 좀 친다 이러면은 매일 허구한 그 이만 원 맥시멈을 꽉꽉꽉꽉꽉꽉 채워가지고 쓰기보다는 회사의 뭔가 어, 재정 상태를 약간 신경 써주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좀 해주라는 거죠.
복지? 그렇죠, 그렇죠. 그쵸.
왜냐면 회계팀에서 아예 말까지 나왔잖아.
그래서 그래서 이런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런 친구들이 계시니까 오케이, 그럼 자유롭게 쓰시고 만 오천 원으로 낮추겠습니다. 가 되는 거죠.
매일매일 이만 원으로 밥 못 먹을 회사면은 저는 그만둡니다.
근데 이만 원이면 좀 많이 주는 거긴 해요. 이거 좀 저 선 그을게요.
<laughs> 저도 근데 솔직하게 말해서 굳이 꽉꽉 채우진 않아요.
마, 많이 주는.
근데 이만 원 내로 먹으래서 그럼 이만 원 써도 괜찮은 거 아닌가.
저는 이 말투 자체가 기분이 나빠요.
아, 그치. 맞아.
이렇게 쓰는 사람이 없어요.
말투가 기분 나쁘긴 해.
뭐 이렇게 쓰는 사람 못 봤어요. 이게 무슨 말이야. 나 같은 사람 못 봤다는 게 너 진짜 최악의 사람이라는 거잖아. 나 이 말 자체가 좀 기분이 나빠.
애기예요. <laughs> 한마디로 정의, 애기입니다.
응, 나 응.
그리고 이 사람은 뭐예요?
그러니까.
일이기도 하고 이 사람은 어디서 말을 들었길래 나한테 말을 전했겠습니까?
아, 그치.
더 갑에서 말을 들었겠으니까 나에게
아.
그러니까 나, 나도 솔직히 기분은 나쁘지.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친구들 때문에 이게 금액이 낮춰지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거?
오케이.
이 민욱과 이 다혜의 의도가
근데 어.
그치.
매우 불순하다.
어, 그거를 불순하다고 보는 게 나 더 당황스러운데?
의도가 아니지. 어?
어?
어, 불순하지 않아?
어, 아니요, 아니요. 불순한 것까지는 아니에요. <laughs> 그, 그거예요. 결국엔 그래서 앞으로 식대로 드리겠습니다예요.
네.
그러니까 앞으로 식대로 받아서 매번 그 지인이 하는 카페로 이만 원 긁으시면 되는 거야.
근데 죄송한데 식대로 드리겠습니다. 뭔 말이에요?
돈으로 준다는 거야.
어, 너무 좋은데?
월급이, 월급이 들어가.
언니 미안한데 우리 둘 다 회사 생활 안 해봐서 우리 식대에 대한 의미를 이제 알았어.
아.
앞으로 우리 식대로 드리겠다. 약간 이런.
근데 그래서 식대로 받았어. 그리고 나서 지인의 카페를 매번 이만 원씩 똑같이 긁을 거야?
아, 식대로 받으면 안 그러지.
난 안 그럴 거지.
입장에서 보면 밑에 사원이 매일 같은 것을 이만 원에 꽉 채워서 매일 잘 먹어. 그럼 나 좀 귀여울 것 같은데? 근데?
나도 그럴 것 같아.
맞죠? 그러니까 사회초년생이니까 돈 없는 거 알잖아.
근데 왜 계속 사회초년생이야? 여기 사회초년생이란 말이 없어.
그리고 스물아홉이 사회초년생인 나이도 아닌데.
애시당초 이 글에서 긁힌 게 이렇게 쓰시면 안 돼요! 저 말투에서 긁혔다 그랬잖아.
그리고 애시당초 본인이 기분 나쁘면 다 싫어. 그냥 아니야.
그리고 갑자기 자기가 대표면 귀여워. 이 말을 쓰는 게 더 귀여워. 그리고 미안한데 오빠는 문제가 없다 그랬잖아. 근데 이게 문제가 없는 거야? 회계팀이 왔어. 이렇게 쓰시는 사람 처음 봤어요!
그런 감정이었어?
이러, 이러고 이렇게 똑같은 간 거야.
아, 그런 말투로 매일 같은 곳에서 꽉 차서 그러다 처음 봤어요! 하는 이런 말투였으면 문제가 있는 게 맞아. 문...
자, 만장일치!
오케이, 처음입니다.
만장일치! 만장일치!
빠바바바바바바.
네, 같은 회사를 다니는 애인이 사내에서 인기가 많다. 모든 미혼들이 다 탐내하고 있는 것 같은데 공개 연애하면 파국일 걸 아는데 그래도 티낸다. A. 음. 조용히 만난다. B.
나! 이 남자는 내 남자니까!
그렇지, 가자!
나 괜찮은 사람은 내가 이걸로 음, 너무 힘들어. 마음이 아, 힘들어. 이러는 거를 보고만 있지 않을 것 같다는 거지. 그래서 내가 오빠 그러면 나 좀 티 좀 나면 안 돼? 그러면은 괜찮은 사람이니까 그래, 우리 애기가 힘들면은 티 내자. 다 모든 거를 책임지는 그런 강인한 남자.
그러면 만약에 티를 내고 사귀었어? 헤어졌어. 그럼 막 회식 자리를 가. 회식 자리 가는데 그 전 남자친구 X가 있어. 음, 음. 그럼 다른 사람들은
아, 무언의 눈치?
그건 미래의 그들이 책임질 거고 지금 현재가 중요한 거지. 현재 야, 다 탐내고 있어. 죄송한데 어 이거 좀 빌려주시면 안 될까?
어어어어.
다 뭐 이런 막 해.
어, 어. 그래.
그걸 지켜보고 있어.
그래.
얼마나 열받아.
맞아.
잠시만! 그 정도로 자신이 없어?
근데 자신은 있는데 그 상대방들이 싫다는 거야.
내가 더 잘 갈 거라는?
아, 맞아. 그래도 티낸다가 좀 맞을 것 같긴 하.
에이, 알아.
아니 근데 아니 아니 아니. 솔직히 말하면 결혼할 거면 티내도 되는 게 맞는데 파국이야. 끝나면 일에 지장이 가면 안 되니까 그거에서 조용히 만난다를 체크를 했는데 기집애들이 너무 꼴보기 싫을 것 같아.
커플인 걸 사람들이 아는 상황, 회사 동기가 애인한테 계속 장난을 친다면 아. 쿨한 척 넘긴다. A.
아,
다음 B는 말해버린다. 그러지 마! 자, 무엇을 선택하실지. 자, 일단 A 쿨한 척 넘긴다. 하나, 둘, 셋, 뿅!
아, 나는 고민 중이야. 어, 일단은 세모입니다. 아, 누구냐에 따라 다를 것 같아. 그 장난치는 사람이 뭔가 딱 봐도 그냥 막 들이대는 장난이다. 그러니까 막 남자들 많이 장난 많이 치잖아.
어, 어.
좋아하면 막 이렇게 치잖아. 그런 게 보인다. 그러면 신경이 엄청 쓰일 것 같아. 막 무조건 말할 것 같아.
어, 약간
원래 그냥 장난이 많고 그냥 그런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하는 사람이다.
아, 아 원래 어.
그러면 굳이
근데 오빠 만약에 여우 남자로 저 여우 남자면은 이제 오빠 여자친구야.
어?
그러면은 아 자기양이 아니라 어 다희 씨 뭐 궁금한 거 없어요?
어, 자기야.
어, 어, 너무 싫어.
이러면서 이러면서 약간 이 이 가슴
그게 더 빡쳐. 둘만 하는 용어를 만들어서 둘이 하는 거.
아
아,
뭐 예를 들면 두쫑크 같은 거. 예를 들면
아니 그 두청크가 어떻게 둘만 하는 거야?
조금은
그러니까 누구인지에 따라도 중요하지 않고 그냥 나 장난을 왜 쳐 내 애인한테? 아, 누구 닮으셨어요? 막 이 정도 장난이 아닌 거잖아. 좀 더 딥한 장난이야. 계속이니까.
근데 맞아. 근데 컵
애인이 있다는 걸 아는데 네가 뭔데? 네가 뭔데 내 남자친구한테?
이 사회생활에서 얻는 어떤 이득이 있을 거 아니야. 안, 나쁘게 지내는 것보다는 뭐 같이 프로젝트를 할 때 조금 더 뭐 협동이 잘 맞는다거나. 근데 뭔가 그런 것들을 내가 건드는 것부터 이 걸이 좀 안 좋아 보이고 이 내, 내가 좀 더 이게 결혼할 여성에 좀 멀어질 것 같고 약간 그렇지.
일주일에 다섯 번을 봐야 되는데 맨날 그게 거슬리면 나는 이거를 최대한 좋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 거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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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 남자 내 남자니까 건들지 마, 다혜야. 뭐 이런 식으로.
그게 좋게 얘기하는 거야?
아, 아니 아니 이거 예를 들면
나 이런 거 너무 거슬려.
아니 내가 선영이 얘기를 듣고 원래 선영이 쪽으로 넘어갔었거든. 공적인 걸 건들고 싶진 않아.
그래, 오빠도 민폐 끼치고 싶지 않잖아.
어, 어 민폐 끼치고 싶지 않은데 내가 이 둘을 얘기를 들어보니 아 내가 신경 너무 많이 쓸 것 같아.
그래, 이거는 이게 공적인 자리지만 둘의 행동은 사적이기 때문에 사적으로 좋게 얘기는 해야 돼.
음, 그치 그치. 맞아 맞아 맞아.
예를 들면 이런 거야. 둘이 만약에 둘이 사귀고 있어.
말하는 거네.
막 오빠 오빠 어 잠깐만 여기 뭐 묻었는데 선영아 떼줘도 돼?
아!
<laughs> 이런 거 이런 거.
싸우자는 거지.
장난은 이런 거죠, 언니. 어, 오빠 이거 뭐 묻었다. 잘생김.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어, 더 짜증나.
나는 나는 말한다로 바꿀 것 같아.
말한다?
어.
그래, 오케이.
근데 이게
그래.
어.
네, 회의에서 말한 아이디어를 동료가 자기 아이디어처럼 말하고 다닌다면 음. 어떻게 할 것인가? 바로 짚고 말한다. B. 그냥 넘긴다. 자, A.
이건 짚고 짚고 넘어가야지.
그냥 넘긴다.
요, 이, 아, 저는 이런 바이브 아니에요.
막, 나 찐따예요. <laughs> 아, 그래요?
저는 B가 해법이라 생각합니다. 저희 쇼호스트잖아요.
찐따요. 네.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아, 아, 네네.
우린 리허설이라는 걸 합니다. 근데 만약 오늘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팔 게 커피야.
네.
아, 근데 이거 원두가 제가 알아보니까 저기 브라질에서 제일 인지도가 일 등인 원두래요.
아, 아.
방송 딱 시작했어. 갑자기 상대 쪽에서 여러분 이 원두는 <laughs> 브라질에서 이거 인지도를 일 등 했던 원두랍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아.
그러면은 옛날에 내가 이제 학고 시절에는 속에서 부들부들 끓는 거야. 그래서 그것 때문에 오히려 내 방송을 망쳐. 근데 이제 왜 그냥 넘긴다가 해법이 되느냐.
아.
어차피 내가 더 잘 알아. 회사 생활에서도 똑같아. 얘는 내가 말한 겉핥기식만 알고
아.
그래.
속의 속내용은 내가 더 잘한단 말이야.
아.
말 꺼냈어?
아.
그럼 오히려 내 찬스야. 아, 맞아요. 그래서 사실은 그 원두가 원래는 일 등이 뭐였는데 이걸로 딱 넘겨왔다 그러더라고요.
어.
근데 여러분 집 앞에서 그냥 드셔보시는 거예요.
아.
브라질 가실 필요 없이. 이렇게 그냥 내가 팍 쳐버릴 수 있는 거지.
개그맨들도 진짜 이런 게 많은 게 빨대라 그래. 빨아먹는다고. 자기 그냥 이렇게.
말하고 빤다 빤다.
아, 진짜 아이.
그런 썰 많죠. 어, 뭐 우라카이라 그러죠. 내 거는 내가 제일 잘해.
그래! 이 마인드지.
내 호흡과 내 연기는 나만 할 수 있는 거야. 그... 예를 들면 어떠한 작품을 해도 나 같은 인사이드 미 뮤지컬에서 같은 멀티역을 했지만 음. 민욱이 게 있고 내 게 있어.
맞아.
같은 대사를 치지만 성별도 다르고 호흡도 다르고 목소리도 다르고 성량도 다르기 때문에 민욱이의 멀티와 내 멀티는 달라. 얘는 나를 따라할 수, 따라할 수 없고 나도 얘를 따라할 수가 없어.
음.
내 건 내 거야. 얘 건 얘 거고. 근데 이런 게 되게 많아.
개그 콘서트처럼 아이디어를 내서 정말 한 그걸로 보여주는 거 있잖아요.
체인지가 돼. 웃음 포인트를 오도시라는 단어를 쓰는데 오도시 딱 터트려서 우, 웃었어. 근데 내가 인지도가 없어. 감독이 그러면 이 역할은 미니 말고 다혜가 하는 거 어때? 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어.
물론 나는 회의에서 말한 아이디어를 여기서 바로 말해. 그럼 일단 내 이미지도 안 좋아질 것 같고 오히려 나는 내 이미지를 깎는 행위인 것 같아. 그러니까 진심은 언젠가 통한다라는 말을 믿어서 나는
솔직히 말하면 이거는 회사 생활이기 때문에 그치, 그치. 나 공격하지 마. 나 이런 거 싫어해. 라고 바로 얘기를 해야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나에 대한 터치를 아예 없을 것 같은 거야. 이게 감정이 들어갈 수는 있긴 하지만 다음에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 그럼 이 사람은 나를 조심할 거라는 생각이 들어. 내 회사 생활을 길게 봤을 때는 내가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내 자신이 더 중요해서 나는 그래서 바로 얘기를 하고 싶어.
그럼 언니 그 바로 말하는 거 어떻게 말할 거야? 한번 해보.
어, 막 우리 밥 먹고 있어 만약에.
아, 바- 아 회의 아니야. 왜 밥을 왜 먹고 있어? <laughs>
이 프로젝트로 가는 게 낫지 않아요? 이거라면 조금 더 개발 산업에 도움이 될 것 같고 그렇게 될 것 같은데요?
그거 내가 얘기했잖아. 이렇게 <laughs> 그거 내가.
어, 이렇게? 너무 감정적이네.
아니야, 나, 나, 나 넘길 것 같아.
아, 나? <laughs> 오케이, 오케이.